발 패드입니다. 쓸 거예요. 이건 마이멜로디 롱 필로우. 요건 냉모밀이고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준 이거는 제 다이어리고요. 겨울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버블 느낌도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열심히 걸어.
두 개만 시키고 간 그게 뭐야?
지금 택배가 왔는데 이거 어떤 게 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조그만 제품이고요. 이건 키링이에요. 그리고 짠! 이거는 산리오 발 패드입니다. 아, 되게 귀엽다. 짠! 아, 이거 되게 귀엽다. 아, 이거, 이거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이거는 손목 쿠션 패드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자는 거. 이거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다음에 요거. 이거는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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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담요입니다. 너무 귀엽죠? 요거는 샵에 가져가서 쓸 거예요. 그다음에 요거. 요거는 여름 이불인데요. 요거는 친구 선물 줄 거라서 이거는 따로 안 열어볼 거예요. 그다음에 짜란! 이건 마이멜로디 롱 필로우예요. 이렇게 껴안고 자는 건데 진짜 폭신폭신하고 부들부들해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헉, 키티입니다. 키티. 아, 이거 원래 샵에 두려고 했는데 아, 안 되겠다. 이건 집에다가 둬야 되겠어요. 어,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아까 저거 필로우처럼 되게 폭닥폭닥하고 부들부들하고 그런 재질이에요. 이것은 마이멜로디 인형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아까 필로우랑 요거 얘네처럼 재질이 부들부들한 재질이에요. 너무 귀여워서 잘 모셔둬야 될 것 같아요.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잘 산 듯. 음. 사실 이거 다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어, 선물 받은 거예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돈까스 시켜가지고 우동은 집에 또 있어가지고 우동은 저희가 따로 끓이고 돈까스랑 냉모밀 시켰어요. 그리고 케이크도 사왔답니다. 요건 냉모밀이고요. 이거는 안심 카츠. 요거는 고구마 치즈랑 생선 치킨 이렇게 시켰어요. 요거 소스 두 개 추가로 시켰고 요거는 국물인 것 같아요. 냉모밀은 국물입니다.
김가루가 아 저거 어, 잘 나온다 여기.
음.
뭐라고?
음.
뭐야?
맛있어, 맛있어.
야야야야.
으, 왜 다 튀어나와?
응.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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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먹어.
고구마 치즈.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예.
음! 음, 맛있다. 고구마 치즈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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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다.
음.
음, 음, 음.
맛있네.
생선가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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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여기?
음.
눈 가리고 먹는 거.
짠!
올리긴 올릴 순 없잖아.
응. 올리는 게 나아? 꽂아?
위치를 꽂아야지.
그럼 하나밖에, 이거 하나밖에 없어?
없어. 하나만 해 그냥.
그래. 있게. 갑자기 불 끄는 거야? <laughs> 생일도 아닌데?
축하는 해야지.
뭘 축하해?
뭘 축하해?
어? <laughs>
두 번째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
오.
와. 야, 같이 해야지. 이거 참 어이가 없네.
해. 짠!
됐다.
뭔데? 뭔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다이어리.
아니 <laughs> 진짜로?
응.
우와! 쿠팡 시킨도 몰랐어.
너랑 아이디, 내가 아이디를 새로 팠으니까.
아 진짜로?
자.
뭐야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거. 대박. 뭐 계속 나와. 어, 우와. 아 신나. 아 나 너무 좋아. 헉, 너무 신나는데?
자.
아 뭐야? <laughs> 아니 계속 나오냐고. 어, 무서울라 그래. 우와. 요거는 기차예요, 기차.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어, 뭐야?
빠지는 거겠지?
빠져! 어, 오빠! 이거 봐!
빠지는 거겠지. 그거 꽂고 불렀어.
이거 있어, 이거, 이씨, 이거, 이거. <laughs> 어머, 어머.
야, 초네.
우와. 초가 있었어. 아.
녹는다. 녹았다.
어떻게 나무에다가 꽂을 생각을 하냐, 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이게, 이게 저 쿠쿠잉크잖아. 이게 저건데, 이거? 이거 저 치약맛 나는 거?
민트, 민트.
음, 음.
있긴 하네.
근데 그 많은 것 중에 왜 이걸 고른 이유가 뭐야?
귀엽길래.
궁금했어.
이게 제일 귀여웠어.
이거.
응, 그치.
너무 좋아.
이건 다이어리까지 든 거야.
이따가 하고 해야지. 오, 키링도 있어.
알아 있어. 똥 싸러 간 게 아니라 이거 사러 간 거야, 새끼야.
언제?
어디 밥 먹다가.
갑자기 샀다고 이거를?
아니 네가 계속 구박 계속 뭐 빨리 안 하냐 구박했잖아. 차에서 고르고 있었는데.
아 그런 거야? 아니 오빠가 밥하기 싫어가지고 안 올라가는 줄 알았어. <laughs> 짠! 요거는 남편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준 다이어리 스티커들입니다. 요거를 갑자기 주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어떤 거 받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두 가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강아지고요. 그리고 얘는 고양이입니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랑 스티커, 메모지까지 들어있고요. 이런 느낌. 이렇게 되게 귀여워요. 운동하고 있는 강아지, 허스키 같은데요. 귀여워. 이렇게 마법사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메모지인데 종이 재질이 되게 특이해요. 맨들맨들한 종이 재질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모양도 다르게 있고요. 이렇게 모양이 다양해요. 음? 모양이 다 달라서 두고두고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런 줄무늬 모양이 있고요. 일반 파랑 색깔, 물방울, 뭐 조개 모양. 그다음에 요거는 디저트입니다. 그리고 이거 살짝 큰 건데 요거는 이제 강아지들. 강아지들 이렇게 있고요. 조금씩 잘라서 쓰는 마스킹 테이프 같아요. 다 달라요. 이것도 강아지 핑크 색깔. 이것도 아까 그거랑 같은 조금 하나씩 하나씩 잘라 쓰는 마스킹이고요. 그다음에 좀 큰 거. 이것도 이렇게 강아지. 진짜 너무 귀엽죠? 그다음에 제일 큰 거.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다음에 고양이를 보여드릴게요. 고양이 스티커는 이렇게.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고양이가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강아지보다. 어, 귀여워. 얘도 귀엽다. 고양이들이 이렇게 햄버거 먹고 있는 고양이들, 뭐 이런 애들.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얘도, 얘도 귀여워요. 어, 코타츠 귀엽다. 크리스마스. 아까 똑같은 강아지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건 이제 고양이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메모지.
귀여워. 헉, 진짜 귀엽다. <laughs> 이게 귀여워요. 잘랐을 수도 있는 그런 메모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이거는 그냥 말풍선 느낌이고요. 이제 고양이 친구들, 고양이 친구들 이고요. 이건 아까처럼 이제 조금 조금씩 쓰, 뜯어 쓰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네, 이것도 보면은 이거는 디저트, 약간 간식. 이것도, 이것도, 이거는 좀, 이것도 디저트, 디저트인 것 같아요. 이것도 잘라서 쓰는 마스킹 테이프. 짜란! 요거는 산리오 제품이고요. 요런 거 박스 위에 골드 금박지 되어 있는 이 친구들은 다 잘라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키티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씩 들어있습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키티 딱 사이즈가 다 구하기 딱 좋은 사이즈이고요. 이것도 키티, 키티, 얘는 키티는 아니고 이런 거, 이런 느낌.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크로미는 이렇게 있고요. 이런 느낌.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케이크. 야, 이것도 되게 귀엽다. 또 이런 포인트 주기 좋은. 또 이렇게 이런 느낌. 이렇게. 리틀 트윈스타. 너 너무 귀엽다. 귀여워요. 곰 봐봐. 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디저트. 이렇게 느낌. 네, 이러고 얘도 초초초초 귀엽고요. 이것도 이렇게. 이거 디저트 이거 너무 귀엽다. 마이, 이건 마이 멜로디고요. 네, 이런 느낌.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음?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너무 귀엽고요. 귀여워요. 양, 얘도. 얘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음, 진짜 너무, 얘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구성은 거의 비슷한 느낌 구성인데 완전 똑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어쨌든 되게 귀엽습니다. 찾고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산리오 캐릭터는 여기까지입니다. 요거는 다이어리도 같이 들어있는 패키지예요. 짠! 요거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꾸밀 수 있는 키링이에요. 이렇게 같은 스티커는 아닌데 비슷한 계열의 스티커 두 장 들어있고요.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토깽이. 요건 약간 모조지 같은 것 같은데 조금 얇은 모조지? 비치는 모조지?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여워요. 이렇게 같은 거 두 장씩 들어있는 것 같고요. 김 이런 친구. 케이크 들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런 거. 귀엽다. 얘는 진짜 귀엽다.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음. 이런 거. 인형 뽑기 맞네요. 이거는 또 다른 스티커. 아까도 다른 스티커고 이것도 약간 비치는 스티커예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조금 더 얘는 반딱반딱반딱거리는 재질이고요. 그다음에 모조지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귀여워요. 그리고 대망의 다이어리인데요. 진짜 다이어리가 너무 귀여워요. 진짜 생각보다 기대를 안 했거든요. 남편도 기대를 안 했다고 했는데 되게 귀엽습니다. 육공 다이어리고 요렇게. 옛날에 어릴 때 썼던 다이어리가 요런 게 있어 많았는데 <laughs> 이것도 귀여워요. 얘도 귀엽고 속지들이 다 귀여워요. 다꾸할 때 딱 쓰기 좋은 속지들. 요런. 너무 귀엽죠? 속지도 다 다양해가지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다음에 요런 느낌. 음, 그리고 요런 느낌. 칸이 나눠져 있는 거랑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무지까지 이렇게 구성입니다. 아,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꾸미면은 폭신폭신하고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아껴서 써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까 찾다가 요런 핀이 있었거든요. 이거는 머리핀이 아니고 다이어리 핀이에요. 이렇게 꽂아서 쓰는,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생각보다 퀄리티는 좋진 않은데 그래도 그냥 보면은 귀여운? 이렇게. 그럼 얼른 정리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겨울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귀엽죠? 이거는 제 다이어리고요. 이렇게 다 꾸며볼 거예요. 메이빈 작가님 건데요. 눈 오는 작은 마을 실 스티커예요. 요거 사용해줄 겁니다. 지금 좀 고민인 게 이 스티커로 다 붙여주기에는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른 거를 뭐를 어쩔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찾아보고 있어요. 음... 어울릴 만한 게 약간 이런 하늘색 별이나 그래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울릴 것 같긴 하네요.
저 여기에 지금 이렇게 대충 스티커 배치를 해봤고요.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우니까 다른 스티커 뭐 넣을지 찾아봐줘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블링블링한 느낌도 괜찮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 꺼내봐 놓고 약간 이런 푸른 별, 이렇게 작은 별도 꺼내볼게요. 버블 느낌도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또 옮겨주려고요. 다른 데로 옮겨주려고.
뭐하는 새끼지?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아침에 일하고 지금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잠시 후 신호위반 각 사십 킬로미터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밥 먹고 영화 보러 갈 거예요. 여기 코너 그레이라는 곳에 갈 건데 돈줄 내러 왔습니다 에도 나온 것 같아요. 맛있겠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우대갈비로 이렇게 스테이크 이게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안 유명한데? 아무도 안 먹는데?
아닌데? 다 이거 먹는데?
근데? 아무 블로그 보는데 아무도 안 먹는데?
왜 시비 걸어. 뭘 제일 많이 먹는데 사람들이?
봐야지. 네, 느려서 안 보여.
돈줄 나오긴 했네. 맞네. 앞에도 여섯 자리 정도 있대 주차가. 아싸, 오렌지 에이드도 있고요. 어, 이것도 맛있겠는데? 해산물 빠세? 매콤 해산물 빠세.
파스타.
이거랑 이거랑 먹을 건데요.
아, 네네네.
다른, 다른 메뉴 하나만 더 추천해 주시면은.
네네. 파스타 아니면 리조또 말고는
말고요.
네네.
네, 피, 피자.
뭐 스테이크는 좀 헤비하시죠? 아니면은 스테이크 샐러드 잘 나가요.
네.
아, 그래요?
샐러드 위에 스테이크가 올려져 있어서 둘 다 충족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그럼 이걸로.
어, 스테이크 샐러드.
응.
양이 많네.
어, 많아.
됐네.
<laughs>
진짜 진짜 조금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양 많다 그랬어.
됐네.
근데 여기 자리 부족할 것 같은데?
두 개만 시키고 그냥 그러겠네.
응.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 진짜 생각보다 되게 맛있었어요. 그치?
네, 오랜만에 먹을만 했다.
진짜. 어, 배불러. 양도 진짜 많고.
스테이크 샐러드.
스테이크 샐러드 완전 강추. 그리고 버섯크림 리조또도 진짜 맛있어요. 남편이 자기 취향이라며. 너무 배불러가지고 그래도 다 먹고 나왔어요. 가성비 짱.
이건 모르는 거지.
아, 우대갈비, 우대갈비.
우대갈비, 우대갈비를 먹어봐야, 먹어봐야 알 수 있지.
어, 티본이 아니라 우대갈비. 맞아, 맞아. 어쨌든 너무 잘 먹었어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만족한 식사였습니다. 지금 토이? 토이 레고 보러 가고 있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장소예요. 확실히 크리스마스라 진짜 도로에 차가 진짜 많아요. 엄청 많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줘.
사달라고? 어디서?
영, 영화관에서.
좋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어야겠어.
왜?
부대껴.
<laughs> 인정. 너무 많이 먹었어. 왜?
자기가 사러 온 거 아니야?
내 거 사러 갔잖아. 아, 귀여워. 진짜 애들 짱 많다. 영화 보고 친구 부부 만나가지고 지금 놀다 왔습니다. 이제 씻고 자야 돼요. 그럼 올해 크리스마스는 진짜 여기까지네요. 그럼 저는 씻으러 갑니다. 안녕.